저게 윤석열이 그래도 명색이 우파고 자유민주주의를 갖다 그렇게까지 강조했던 사람이니까 그렇게 개판은 아니었을 거라고 상식적으로 생각했는데 이상한 일이 자꾸 터지고 해가지고 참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오늘 갑식 이야기를 들으니까 다 이해가 돼. 모든 퍼즐이 풀려. 그러니까 첫째 윤석열이는 그냥 검사하면서 그냥 자기가 자기한테 뭐 밉보인 놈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치도곤 치는 것처럼 없는 죄 옛날에 저 보안사 물고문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없는 죄 만들어 놓고 그 저기 집어넣는 그것만 할 줄 하던 놈이야. 할 줄 알고. 그리고 윤석열이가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게 윤석열이가 집어넣었던 게 저 전부 다 우파 인사들이거든. 윤석열이가 좌파 집어넣은 적이 있나? 그러니까 우파 잡아넣을 때 좌경화된 이명박이 때부터 법원이 좌경화돼 있잖아. 그걸 양승태가 잡으러 들어갔더니 양승태도 애가 비비한 해가지고 오히려 당했고. 그래가지고 저게 윤석열이가 잡아놓은 거는 기소만 하면 전부 유죄 나왔지. 다 우파 인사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하던 놈이야. 그래가지고 검찰총장도 누구 입으로 됐냐면은 양정철이가 시켰어. 문재인이가 양정철이가 윤석열이 꺼내가지고 그렇게 시켰더라고. 뭔갑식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리고 이제 양정철이하고 내가 잊어버렸네, 듣다가. 하여튼 그런 놈이 그 대통령이 되놓으니까 뭐 알 줄 아는 것도 없고 머리도 안 돌아가던 놈이야. 술만 마시던 놈이니까. 근데 김건희는 머리가 많이 돌아가거든. 자, 그런데 중요한 이야기가 이제 저기 윤석열이 외가가 강릉 사람이래요. 강릉을 많이 갔는데 어릴 때 그 다마나 사이에 그 황하양이라고 있었대요. 71년생이라는데 걔가 김저게 윤석열이하고는 그 어릴 때부터 석열이보다 한 17살 어리지. 근데 그 다문화 사이라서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냈대요. 그리고 이 황하연이가 자라면서 건축 토목을 했는데 강릉 일대에 무슨 토목 공사를 얘가 다 먹었대요. 그런데 또 얘가 강릉에 오는 검사들은 전부 술을 먹여가지고 술을 대접을 잘해가지고 강릉에 오는 검사들은 전부 얘 하여튼 얘를 모르는 사람, 그 술 안 받아먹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근데 윤석열이가 강릉에 한번 검사로 갔대. 그때 그 강릉지청장이 한상대였대. 그 검찰총장 이명박 하던 한상대. 그래가지고 하여튼 이 황하영 이놈이 검사를 주고 자기한테 술 안 먹으면 놈 나와봐라 하는 식으로 하여튼 검사를 꽉 잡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 또 좀 잊어버렸네. 하여튼 그 아들이 황철한가 하는 놈이 있는데 이놈이 그애가 쌍둥이 아들하고 딸 하나가 있대요. 딸은 검사 사위를 받고 이 쌍둥이 요놈이 아들이 뭘 했냐 그러면은 양정철이 운전수를 했대요. 그 황하영의 아들이 저기 양정철이 운전수를 하면서 요놈이 양정철이하고 또 윤석열이를 갖다 이렇게 다리를 놨다고. 그래서 또 양가하고 이 또 윤석열이가 또 좀 가깝대요. 그리고 이제 윤석열이 결혼하고 나서 그 저기 황하영 아들이 결혼할 때 혼주를 김건희가 했대요. 그리고 이제 얘는 김건희를 이모라 부르고 김건희는 뭐 아들인가 조카처럼 생각하고 그러는 사이래. 그런데 얘가 지금 청와대 비서관으로 가 있다나. 그래서 그게 뭐 십상시 중에 한 명인지 모르겠다. 그것도 좀 그건 희미하네. 그리고 저기 김건희가 그 자기 사람을 저기 청와대가 5명을 그렇게 심어놨대요. 그 얘들은 완전히 김건희 말만 듣는데.
그래서 어떤 예들을 통해 가지고 이 김건희가 국정을 좌지우지했다는 거야. 그러면서 몸값이게 하는 이야기는 그 저기에서 이 김건희가 조선시대 말의 민비 같은 지금 비유될 수 있다는 거야. 그 내가 갑식 이야기를 딱 들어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그 이상하다 이상하던 게 다 풀리는 것 같아. 그래서 첫째는 윤석열이는 술만 먹고 아까 말한 없는 죄 뒤집어 쓰는 그런 좀 무식한 양아치 검사만 했기 때문에 머리에 무슨 조직이라든가 나라 운영이라든가 이런 그 개념이 없어. 수차 다른 사람들 이야기하듯이 대통령을 뭐 준비가 돼서 한 게 아니고 어떻게 하다가 굴러 들어온 그냥 복인 거야. 그래가지고 저게 아무것도 든 게 없다는 걸 좌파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이재명으로 대표되는 또 경부, 뭐 경기 동북연합인가 대표되는 이런 애들이 머리는 얼마나 비상한 놈들이냐. 얘들이 두 번째 보면 김건희의 성격과 성향과 약점을 아주 송두리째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동안에 말도 안 되는 그런 공작들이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김건희가 어떤 자인 줄 알기 때문에 나온 일들인 것 같아 다. 왜냐면 보통 사람들 같으면은 그런 거 안 넘어가거든. 근데 얘는 너무나 말도 안 되게 쉽게 넘어가더라고. 그래서 강용석이는 그때 뭐라 했냐면은 하도 사람들이 김건희래 가지고 뭐 조금만 나가도 꼬투리를 잡으니까 이 김건희가 뭐 대통령 부인으로서 할 일도 못하고 있고 완전히 그 자신감을 상실해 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 이런 식으로 좀 옹호를 해줬는데, 나는 처음에는 강용석이 말이 맞다고 생각했지. 왜냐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로 보이는 일로 김건희를 그렇게 잡았으니까, 시비를 걸었으니까. 근데 지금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게 전부 다 그게 다 전부 다 그 김건희의 본래 모습이야. 뭐 술집에서 술 따랐다는 거 이런 거, 호스테스 했다는 이런 이야기가 빈말은 아닌 게 저쪽에서 모든 정보를 다 갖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한마디로 나라가 개판이다. 개판이고, 그리고 이 나라는 윤석열이로 인해 가지고 한번 완전히 망해야 되겠구나. 또 망하는구나. 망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지만은 나는 하늘이 있다 그러면은 기사회생을 대한민국이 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일말의 희망은 버리지 않고 있어요. 왜냐? 우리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니까. 지금 그리고 저 북한이 또 붕괴 일보 직전이거든. 이상하게 북한도 우리나라하고 동시다발적으로 똑같은 저 시간에 똑같이 지금 무너지기 직전이야 지금. 그래서 내가 보기에 우리나라가 지금과 같지만 않으면은 정말 북한을 앉아서 통일할 텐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래가지고 지금 그게 쉽지가 않지. 반대로 지금 우리나라 정도의 국민들의 정신무장이나 자경 하나 지금 대한민국 붕괴 정도면은 만약에 북한이 예전에 김정일 체제 정도만 된다면은 이거 날로 먹을 수가 있었어. 근데 지금 북한도 김정은이 자체가 건강이 안 좋은 데다가 얘도 술만 먹어가지고 머리가 거의 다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올바른 판단을 못 해가지고 이 절호의 찬스를 이용을 못 해요. 그리고 이제 그 김정은이의 권위가 지금 무너지기 시작해서 김일성 일가의 권위가 무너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개판으로 가고 있고, 그래서 북한하고 남한하고 어디가 더 먼저 망가지고 어디가 더 많이 무너질지도 모르겠어. 둘 다 완전 개판 5분 전이야. 그래서 나는 이걸 리셋이라 그래, 리셋. 결과는 모르겠습니다.